잘 잤어요?
아, 너무 잘했어.
<laughs> 아니
<laughs> 어, 너무, 어.
우리가 아니 근데 찜질방에 진짜 잠만 딱 자고 나온 사람이 거의 없잖아.
그치. 미친 짓이라고 같아, 진짜.
딱 2시간 동안 잠만 딱 자고
야, 그니까.
뭐 안 먹고 일단 저녁 먹으러 갑시다. 여기야? 아무도 없는데? 뭐 먹을 거야?
너는,
뭐 있어? 두 개 끝이야?
너는 뭐,
탄탄면 먹을래. 나는 달걀이 형 넣는 걸 그대로 넣어줘. 달걀이랑 튀긴 양파. 두 개 끝. 딴 거 필요 없어. 맛있겠다.
얼마 정도 걸려? 대충 한 얼마 정도 걸려?
하루 걸리지, 하루.
꼬박 하루? 한 10시간?
한 4-5시간 무조건 걸리지.
아, 진짜.
무조건.
못해도.
못해도. 우리, 아까 아무도 없어.
응.
면사무소의 흑 맛집 맞습니다. 온천 달걀. 이건 튀긴 양파 흰쌀밥. 대파. 양념 짜사이.
감사합니다.
오. 아니야. 맛있겠다. 어떻게 먹어야 돼요?
젓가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
이거 마지막에 넣은 건가?
자기가 좀만 있다 먹다가 넣으면
내 기억으로 예전에는 이렇게 큰 그릇이 나왔던 것 같거든?
어? 아, 아니야. 이 그릇이었어.
짜사이를 넣어서 먹네. 형 이거.
응.
왜 맵지?
매워 매워.
원래 맵나?
이렇게.
언제 다 나가셨냐?
응?
손님도 언제 다 나가셨냐?
만주?
만두 먹으면서 명동 돌고 바로 내려가자.
그래?
아, 좀 매워졌다는데 확실히.
매워졌어 옛날보다.
그거 좀 매워진 것 같아.
그 좀 더 자극적이어진 것 같은데 느낌이?
아, 마라 맛이 좀 더 강해진 것 같기도 하고.
그니까 나는 여기 10점 만점에 별로 안 5점 만점으로 해?
5점 만점이에요. 5점 만점. 어.
나는 한 3, 2.5점 줄래. 형은?
한 3.34?
3.4?
어, 3.4?
영화장은?
아, 영화장은 한 4.89?
나도 4.8.
어.
어쨌든
델리만쥬 먹으러.
진짜? 오케이. 1호점이야.
맛있죠?
네, 맛있었어, 누나. 명동역 올 때마다 먹는 거.
감사합니다. 자주 오세요. 명동역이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래야 이렇게 미남 분들을 보면 우리가 화기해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
젊은 오빠들 보면 이렇게
네, 알겠습니다.
꽃이 돼버려요.
맛있다.
맛있죠?
네.
네.
저희가 더 감사하죠. 이렇게 찾아주시는 게 정말. 서비스 넣어드렸어요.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.
네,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봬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네. 면사무소 잘 안 되면 빵사무소로 바꿔.
빵 사무소로 델리다고.
<laughs>
코로나 때 진짜 사람 없었는데 다 막 닫고.
그러니까. 아니 역시 명동은 명동이다요. 아니 면 말고 다른 거에 또 눈이 가네요.
60프레임으로 찍어. 60프레임이야?
야, 아 명동 와 뭐야 관광지 많다.
그치.
외국이야 거의 여기.
그러니까.
여기 남바야. 오사카야. 이게 면사무소인데 소화시킬 동안 이제 돌아다녀야 되거든.
한국도 와, 이 색깔 이쁘다. 외국인들이 우리 보면은 다 똑같이 보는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괌 주립대 갔을 때 한국인들 도와주시는 분이 있었는데 나한테 너 BTS 정국 닮았다 이러면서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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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외국인이었어 그분. 괌 사람이었는데 그때 막, 아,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. 나 진짜 돌 맞아 죽는다고 막 그런 식으로 막 얘기했어.
어.
그때 드는 생각, 아, 얘네가 우리 볼 땐 그냥 똑같이 생겼구나 그냥.
똑같이 생각. 그지, 그지.
아, 그냥 똑같이 보는구나.
그럴 수 있어.
어.
BTS 노래다. 아니 명동 살아있네. 누가 명동 죽었대.
내가 옛날에 블로그에다 명동은 죽었다고 썼는데 제목.
<laughs>
그때 뭐 명동 갔다가 명동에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.
그때 아니 한창 없었어 진짜 막 여기. 살아있는데 명동 지금? 야 난리 났다.
외국인들이 올만하다.
그러니까.
야,
내 기분이 좋다요.
아, 기분이 좋아?
명동이 살아있으니까. 내 땅도 <laughs> 아니, 내 땅도 아닌데 시장이 활기가 뛰어야 되거든 이렇게.
아, 이거 애국심 미쳤다. 어.
이래야 관광, 그럼 관광 사업이 돼야 된다고. 아, 이거 잘 됐으면 좋겠다.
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.
아, 잘 될 것 같아.
아까 나도 너로 인해서 실험을 해보는 거지.
해봐야지, 해봐야지.
내 아이디어가 되려나?
아이디어. 무조건 면만 먹어야 되는 거야.
면사무소는 면만 먹어.
<laughs>
근데 컨셉을 시계 갖고 가야 돼.
응.
면사리 되는 것은 다 돼.
부대찌개도 돼.
부대찌개도 라면사리 들어가는 순간 면사무소야. 그러면 카메라 그때부터 켜는 거야.
<laughs> 칼국수도 괜찮고.
칼국수도 면사무소지.
아, 그러면 뭐 다 되네.
그러니까 피자만 안 될 뿐이지.
슬로우켈리에서 메밀면 넣어도 되네, 그러면. 주말마다 올라와, 그럼 서울.
<laughs>
<laughs>
그거 빨리 1000명 찍어야 돼. 그래, 그런 말 있어. 안영건 언제 나오나.
<laughs> 그러니까.
그랬으면 좋겠다. 그러면 댓글 써줘요. 새로 팠습니다.
<laughs> 열로 넘어오세요.
<laughs> 천수빈 노잼인데. 오케이, 끝.
응.
둘, 셋.